보시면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해서 노출을, 이게 장선이 어차피 있잖아요. 이런 이런 블로킹 장선이 이게 기둥에 스터드에 이제 블로킹을 하죠. 블로킹을 하는데 블로킹한 부분들을 다 짐으로 쓰는 거죠. 이렇게 책장으로 쓰고 이런 공간들을 공동톱밥 만드는 게
이현욱님을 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이 집은 좋네요.
일지 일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재밌는 상업건축 이야기, 꼬마 빌딩, 꼬마 빌딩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중국, 중국의 어, 설계사무소, <laughs> 설계사무소 본인 이제 설계사무소를 이제 증축이죠. 기존에 있는 집입니다. 기존의 집이 이렇게 있어 있는 이 터에, 이 터가 이렇게 생긴 거죠. 이 터에 증축을 하는 겁니다. 증축을 하는 겁니다. 이 증축을 하는데 되게 재밌어요. 어, 어떻게 저렴하게 지을 수 있나, 뭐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합니다. 좋아합니다. 얼마나 저렴하게 상업 건물을 <laughs> 지을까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뭐 완성됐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디자인은 보지 마세요. 디자인은 보지 마세요. 디자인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Slow Architect라는 이 중국에 있는 설계사무소인데 약간 슬로우, 슬로우 뭐 느리게 느리게 하는 건축이 아니라 기본적인 되게 뭐라 그래, 사회주의 건축 같은 스타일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저렴하게 건축을 공급할까에 대한 고민이 많은 이제 회사입니다. 이 설계사무소죠. 그래서 이제 이제 이게 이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필요한 부분이 요만큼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요거를 살려서 요거를 살려서 이제 증축을 하는 이제 모습입니다. 보시면 어차피 기존에 있는 요 위, 위는 이제 보시면 나무죠. 나무 트러스니까 벽돌 위에 나무 트러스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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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건물에 이제 기초, 줄기초를 이제 연장합니다. 줄기초를 연장하죠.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줄기초, 줄기초 위에 이제 나무 집을, 나무 건축물을 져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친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나무를 올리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많이 보던 스타일의 경량 목구조죠. 경량 목구조인데 좀 특이해요. 아니 이게 예, 바닥은 당연히 블로킹이라고, 우리 블로킹이라고 그러죠. 블로킹, 블로킹, 블로킹. 예. 왜냐면 바닥 장선에 이게 이제 휨이 있으니까 이걸 보강하기 위해서 블로킹이라는 걸 하는데, 어? 벽에는 블로킹을 하지 않습니다. 벽에는 사실은 블로킹을 하지 않는데 다 블로킹을 합니다. 이 집은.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합판을 안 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합판을 안 쓸 경우, 그러니까 외장용 합판을 쓸 경우에는 블로킹을, 그러니까 옛날 방식인 거예요. 옛날에 목조주택 지었을 때 어, 합판이 없던 시절, 벽에 이제 합판, 이 바닥은 이제 합판을 썼는데 벽에 이제 이런 식으로 블로킹을 하면 굳이 합판이 필요 없습니다. 어, 이게 이제 틀어짐이 있거든요. 틀어짐을 잡겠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블로킹 한 겁니다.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장선 이, 뭐 사공육 간격, 사공육 간격으로 사공육 간격으로 이제 기둥을 세우면 되는데, 이게 이제 이게 흔들리잖아요. 이게 장선이 아니 기둥이 기둥이 흔들린단 말이야. 이렇게 흔들리잖아. 눌리는 거 흔들리는 거 합판으로 이제 못을 박으면 이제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되는데 합판을 안 치겠다는 거죠. 합판이 왜 안 칠까요? 합판이 더 비싸니까. 비싸니까 블로킹으로 하겠다. 아니 인건비는 어떻게 하나요? 블로킹이 더 싸다고 이제 판단을 한 겁니다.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합판 없이 이제 tie back, tie back 누르고 이렇게 장선을 한 거죠. 장선을 하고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일 층에 이제 구조를 보면 여기 garage고 사무실인 거예요. 들어왔을 때 스튜디오, 스튜디오, 뭐 guest room도 있어요. 방도 있고, 여기로 들어가서 이제 스튜디오, 사무실이죠. 사무실이고 여기에 이제 공용 화장실이 있는 겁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이 층에 올라가면 공간이 재밌죠. 가운데를 뻥 뚫어서 기존에 있던 이제 건축물인 거죠. 이 공간이 기존에 여기 여기 보시면 요, 요, 요 색깔, 요 진한 부분이 기존에 있던 벽돌 구조, 벽, 벽돌 구조 벽체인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이 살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이고 나머지는 증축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는 리빙을 한 거고요. 어떻게 보면 그 벤처 기업 같은 이런 사무실인 거죠. 그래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직원들이 피곤하면 이제 잠도 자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다이닝 있고 치킨도 있고, 아, 아 kitchen, kitchen, 치킨, kitchen 이 층이죠. 삼 층에 올라가면 이제 다락, 로프트, 로프트 다락이 여기로 다락, 여기로 다락, 다락이 있어서 여기 테라스가 있는 형태입니다. 평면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그래서 내부를 볼게요. 내부를 보시면 이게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벽돌조였죠. 벽돌이 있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일반적인 도배를 한 거고, 이 층부터는 이제 나무죠. 나무입니다. 나무인데 외벽은, 외벽은, 외벽은 왜냐하면 단열재를 놔야 되니까. 그쵸? 그쵸? 여기는, 여기는 단열재는 글라스 월이라는 바깥에 분명히 합판을 안 하고 타이백을 한 거잖아요. 단열재를 넣습니다. 단열재를 넣은 거죠. 단열재를 넣습니다. 단열재 넣기가 불편하겠죠. 블로킹 때문에 잘라서 넣어야 되니까. 어쨌든 외부는 하얀 단열재에 이제 단열재 넣고 이제 석고치고 이제 도배를 이제 아 페인트를 할 수도 있고 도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도배를 할 수 있는 거 내부에 있는 내부에 있는 내벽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합판이 있죠. 합판이 있죠. 합판인데 배관이 전선 배관이 다 노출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노출하자, 노출하자. 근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게 어, 자스 등급은 아니었어요. 약간 좀 거칠긴 한데 이 등급 넘버 투인데 뭐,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전선 보이고 나쁘지 않죠. 외벽은 단열을 해야 되니까 흰 벽이죠. 흰 벽이죠. 천장은 이 위에는 그 테라스잖아. 테라스 부분이 있으니까 단열을 해야 되니까 단열이 있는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어 이제 어 외벽, 외벽 부분에는 하고 이 안에는 합판에 이런 걸 다 노출한 겁니다. 노출하는 그런 디자인을 한 겁니다. 그 부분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 집에서. 어유, 전선 보이네요. 전선 보이죠? 전선 <laughs> 이렇게 아주 우리 카페 가보면 콘크리트 건축물에 이렇게 배관을 갖다가 스틸, 그러니까 스테인레스 관 뭐 이렇게 이쁘게 하잖아요. 그런 상황은 아닌데 어쨌든 노출을 한 거죠. 내부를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기존에 있던 벽돌 건축물이죠. 벽돌 건축 위에 이제, 이제 증거, 증거죠. 이제 증거인데 합판 뭐 다 노출한 거죠. 노출한 겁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런 거 뭐 오에스 합판이 보이죠. 오에스 합판이 보이고 이런 것들이 약간 투바이 자스 등급도 아닌데 나쁘지 않, 않습니다. 이게 뭐 옹이 좀 옹이 이런 것도 좀 보이는데 거친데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냥 마감을 안 한 상태로 사무실로 쓰기에는 별 문제는 없는 겁니다. 집으로 쓰기에는, 집으로 쓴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구조재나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거, 이쁜 거, 자스 등급 정도는 돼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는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 중국에 있는 설계사무소, 이 Slow Architect라는 설계사무소가 이런 건축물을 많이 합니다. 이런 건축물, 공공건축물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아, 여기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플래시, 아니 뭐 이렇게 모르겠어요. 여기다 뭐 뭘 얹어서 마무리를 할 필요가 있는데 자, 안 하죠. 그냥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별 문제는 없습니다. 아, 우리가 집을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지을 수 있는 방식이 목조는 많이 있어요. 목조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부에 오에스 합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외부, 외부에 이제 이런, 이런 거죠. 내부에 합판을 치는 방법이 있어요. 내부의 합판, 내부의 합판. 단열재로 외부에 넣는 거죠. 외부에 넣고 타이백하고 쫄대를 대서 레인 스크린이죠. 레인 스크린 해가지고 나무 루바, 이제 적산목이든 붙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러면 내부가 합판이 보이잖아요. 내부가 합판이 보이는 방법이 어떠냐는 거죠. 내부가 합판이 보이는 방법. 그러니까 외부의 일반적인 방식은 외부에 합판을 붙이잖아요. 외부에 합판을 붙이고 안에서 글라스 울 단열재를 넣고 그 다음에 석고 투피 친 다음에 뭐 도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거꾸로, 거꾸로죠. 내부에, 내부에 합판을 치면 어떨까요? 내부에 합판을 치는 이런 마감이 된 집이 어떠냐는 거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부분은 이런 데는 페인트로, 포인트로 하얀 벽을 칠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아주 저렴하게 목조주택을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굳이 샌드위치 패널로 집을 지을 필요도 없이 훨씬 가볍게 상업 건축물뿐만이 아니라 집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제가 어글리 뷰티 집을 설명했듯이 그런 식의 접근이, 그런 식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집을 소개하는 겁니다. 이 집은 아니죠. 중국에 있는 목조 사무실인데 나쁘지 않아요. 이런 것들을 참 잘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해서 노출을, 이게 장선이 어차피 있잖아요. 이런, 이런 블로킹 장선이 이게 기둥에 스터드에 이제 블로킹을 하죠. 블로킹을 하는데 블로킹한 부분들을 다 짐으로 쓰는 거죠. 이렇게 책장으로 쓰고 이런 공간들을 다 어차피 책장을 또 만들잖아요. 서, 그러니까 수납장을 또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내벽에다가 굳이 단열재를, 내벽은 굳이 필요 없잖아요. 아무래도 이런, 이런 예를 들어서 예, 내벽 있다. 내벽에 단열을 하면 차음 효과는 있습니다. 차음 효과는 있는데 그러지 말고 차라리 한 벽에 오에서 합판을 하죠. 그럼 반대편은 그냥 수납 공간으로 쓰는 게 어떨까 하는 거예요. 최-, 컴팩트한 설계, 컴팩트한 공간에 좁은 집이라 그러면 차라리 어차피 둘이 사는 집이라 그러면 둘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에 둘이 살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이런 접근 방식이 어떠냐는 거죠. 이, 이런 접근 방식. 이렇게 하고 <laughs> 변기, 아, 저, 저 욕조를 갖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부분이죠. 삼각형 테라, 테라스, 테라스에 있는 부분에 뭐 음악을 듣는 뭐 이런 위에 테라스도 있죠. 그래서 오늘의 중국 목조주택 목조 사무실에 배울 수 있는 거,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집을 수 있는 방식. 내부에 그냥 합판들을 다 노출하자. 내부에 합판을 치고 외부는 합판을 안 치는 거죠. 외부에서 단열재를 넣고, 아, 타이, 타일을 덮고 그 다음에 레인 스크린에서 음, 이런, 이런 뭐 외단열을 또 하고 스타코로 붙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러니까 안에 석고보드를 안 치자는 거죠. 안에 석고보드도 안 치고 안에 도배도 안 하고, 도배도 아닌 페인트도 하지 말자는 겁니다. 그래서 디자인 일 점 이, 디자인은 조금 떨어집니다. 디자인. 근데 나쁘지 않아요. 편리성은 일 점 오, 가성비는 일 점 육, 에너지 효율은 일 점 사, 아이디어는 일 점 삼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중국 목조 사무실에서 배울 수 있는 거, 내부의 합판을 치는 게 어떨까 하는 거예요. 내부의 합판을 치고 그 자체가 구조합판 그 자체가 마감으로 끝나는 게 어떠냐는 거죠. 정 어색하면 일부는, 일부는 페인트 칠해서 하얗게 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국 목조 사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